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이번 시간 에스씨엠생명과학 볼 거고요. 자, 이 자리에서 또 한번 상한가를 가는 것처럼 힘있게 올라서다가 장 마감에 상승폭을 반절 이상 이렇게 반납하면서 윗꼬리 길게 남기면서 마무리를 했어요. 자, 이게 과연 어떤 의미인지, 왜, 왜 이런 의도를 가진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지 하나하나 분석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요즘 테마별 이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자, 이런 시장에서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참 좋은 시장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늘 강세인 테마들 따라다니다 보면 물리게 되고, 그럼 그 다음날 시장을 주도하는 또 새로운 종목들, 좋은 테마들은 살 수가 없어서 이런 게 그저 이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자, 장중에 급하게 그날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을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종목들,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한 종목을 매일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이 종가 베팅 추천을요, 무료로 자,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제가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보시고 장 마감 전까지 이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자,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 투자 자금 팍팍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자, 위에 큼지막하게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힘순 찐주식 이거 받아보실 분들은요, 문자 힘이라고만 어, 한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받아보시면서 직접 여러분들 경험해 보시고요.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해야 할 거 없습니다. 그냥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문자 힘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여러분께 드리는 제 선물 자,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에스씨엠 어, 한번 볼게요. 지금 솔직히 차트만 보면은 전형적인 이런 하락쐐기 패턴을 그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급등이 나오지만 결국은 이런 식으로 어, 삼각을 수렴하는 과정에서 자, 저점은 낮추면서 위아래 움직이고 결국은 이런 descending triangle을 만들어 가죠. 그러다 이 자리에서 이렇게 훅 깨져버리면서 자, 이런 식으로 저항 맞고 다시 한번 하락하는 이런 전형적인 패턴이 완성되나 싶었는데 자, 이 삼각 수렴의 끝에서 오히려 위로 곧바로 다시 이렇게 어, 발산을 해버렸죠. 사실 이런 게 정말 눈여겨봐야 될 포인트거든요. 결국 이때가 속임수 이탈이 이렇게 하면서 공포감을 심어주고 이런 차트 보고 투자하는 투자자분들이라면 이 기계적으로라도 이 자리에서 손절을 하게끔 만들어 놓고 자 위로 올려버렸고요. 그래서 이런 거 속임수 이탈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수렴을 하고 나오는 방향성은 굉장히 의미가 커요. 자, 이 방향성 보여준 이 자리로 이 추세가 지속될 수 있다는 거고 여기에 실린 이 거래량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신뢰도도 굉장히 높다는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이 상승을 만드는 호재가 보면은요, 뭐 화장품 조성물 이 특허를 획득했다거나 뭐 미국 이 재생의학 바이오 클러스터와 연구 협력이 본격화되었다, 뭐 이런 뉴스들이 조금 있는데 이거 다 지난 이슈거든요. 이 상승분에 대한 이슈가 아니라 이전에 나왔던 뉴스들이에요. 그때는 이렇게 안 가고 이랬는데 오늘은 또 상, 어, 간다. 그것도 상한가 부근까지 이렇게 어, 올려낼 만한 호재든 호재도 아니거든요. 결국 자 이거 이런 움직임은요, 지금 이렇게 일 년 가까이 오랫동안 바닥을 어, 다지는 척하면서 상승에 대한 의지도 한 번씩 보여주면서 다 해놓고 결국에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개미도 털고 주식을 싸게 사 모으려는 어떤 이 세력의 자 의도가 좀 명확하게 보이는 패턴이고요. 이런 의도적인 하방 압력과 자 이런 윗꼬리를 길게 길게 타는 양봉들이 수차례 정말 수차례 이렇게 어, 터져 나오면서 이 개인 투자자분들 정말 쉽게 접근하지 못하게 만들어 놓고 매집을 하고 있는 세력이 주가를 다시 한번 들어 올릴 때가 가까워졌기 때문에 자 이런 모습들 패턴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마지막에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명분으로 쓸만한 숨겨진 호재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큰 상승에 대한 근거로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자, 그러니까 주, 어, 주주님들 이제부터 중요한 건 앞으로 나올 그리고 지금까지 나왔던 흔들기나 이런 찌라시 뉴스에 흔들리지 마시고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어, 터트릴 호재 내용 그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 딱 네 페이지로 어, 표지 빼고 이렇게 네 페이지로 다 어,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을 드릴 건데 영상에서 이 내용을 직접 공개해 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 놓을게요. 자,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뭐 연락 남겨주신다고 따로 어, 제가 직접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그냥 종목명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고 이 파일 어, 확인해 보시고 제가 자 여기에다가 그 확보한 호재 내용 적어놨는데, 자, 호재 내용도 호재 내용이지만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뭐 말씀드리는 이렇게 매수 흔적들, 매집한 세력들 매수 흔적 보면서 거래량과 거래 대금 이거 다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이거를 이번 페이지에 적어놨습니다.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여러분들 이런 걸 기준가로 매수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를 적어놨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 호재의 내용이 딱 터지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출발을 할 텐데, 이렇게 출발을 할 때 뭐 지금도 이런 패턴 그리면서 개미를 털어내고 있지만 앞으로는 더 커다랗게 흔들면서 자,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 과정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삼 번, 사 번 페이지 보시면 이렇게 차트로 어, 보기 쉽게 미리 다 어떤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들 세워야 할지 미리 다 그려놨어요. 이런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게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 제가 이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자, 어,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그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부터는 굉장히 대응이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에스씨엠 생명과학이라고 종목명 다 어, 적어서 남겨주셔도 좋은데 조금이라도 더 빨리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이 종목명 너무 길잖아요. 자, 앞에 딱 그 한 글자 에, 에라고만 적어주셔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문자 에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한 번도 빼놓지 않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확인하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자, 지금까지 계속된 하락에 이때마저 또 이때처럼 못 치고 올라갈까, 이 자리에서 계속 저항을 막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이전 고점 뭐 오천 원, 육천 원대에서 물려가지고 너무 큰 손실률에 어쩌지도 저쩌지도 못하고 그냥 마음만 졸이고 기도만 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자, 정말 포기할 때 아닙니다. 그렇다고 막연하게 기대만 갖고 또 오를 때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놓쳐버리면 그 뒤에는 정말 기회 여러분 정말 없을 수 있으니까, 자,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파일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어... 적혀있는 이 오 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호재 내용 터지면서 다시 한번 크게 상, 상승할 우리 에스씨엠 생명과학이 본격적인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문자 지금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정말 크게 자랑할 만큼 그 정도 수익 한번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힘을 숨겨둔 찐 주식 찾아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